팔월 이십구일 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 박태근 협회장이 취임 일 주년을 맞아 팔월 삼십일 오후 한 시 삼십 분 치과방송 덴올을 통해 인터뷰 생중계를 실시합니다. 세미나비즈 김선영 대표가 진행하는 이번 특별 인터뷰에서는 박 협회장의 회무 성과와 비급여 보고제도에 대한 대처 방안에 대해 소개할 예정입니다. 국제학술지 노년치의학에 실린 연구 논문에 따르면 국내 치과대학 중 노인치의학을 필수 교과로 지정한 곳은 여섯 곳으로 오십사 점 오 퍼센트에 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국내 치과대학의 노인치의학 관련 커리큘럼이 다른 국가에 비해 임상실습 교육 등이 열악함에 따라 보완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치아 액세서리, 일명 그릴즈가 최근 젊은 층 사이에서 유행을 타면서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릴즈는 알지네이트 등 치과용 인상재를 이용해 치아 구조를 본뜬 뒤 보철물 형태의 장신구를 만들어 치아에 끼우는 탈착형 액세서리입니다. 대한스포츠치의학회와 한국스포츠정책과학원이 지난 십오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간담회에서 양측은 마우스가드 착용에 대한 중요성에 공감하며 대국민 홍보의 정책적 지원을 최우선 과제로 선정했습니다. 치과계 대표 가을 축제 스마일런 페스티벌이 시월 일일부터 십일까지 개최됩니다. 언택트 방식인 이번 마라톤 대회는 하프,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걷기 등 총 네 개 코스로 진행되며 참가비는 네 개 코스 모두 삼만 원입니다. 간호법 저지 열세 개 단체 보건의료연대 출범식이 지난 이십삼일 국회 앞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출범식에서 보건의료연대는 의료법 개정과 보건의료 인력의 처우 개선 등을 제안했습니다. 상시 근로자 이십 인 이상과 경비원, 청소원 등 근로자 두 명 이상을 고용한 십 인 이상의 사업장에 대해 휴게실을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하는 법안이 시행됐습니다. 휴게실을 설치하지 않거나 설치 기준을 지키지 않으면 과태료가 부과되는 만큼 해당되는 치과 병의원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제이십사 회 동기회가 연세대 본교와 치대에 각각 이천만 원과 삼천만 원 등 총 오천만 원의 발전기금을 전달했습니다. 박만수 제이십사 회 동기회장은 감사한 마음을 모아 졸업 이십오 주년에 대학 본교 및 치대에 기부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이시은 전남대학교 치의학 전문대학원 교수가 자신이 졸업한 약학대학에 발전기금 이천만 원을 쾌척했습니다. 이 교수는 약학대학 사십 주년을 맞는 시점에 기부하게 돼 기쁘고 대학의 발전에 작게나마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고 전했습니다. 킹콩치과 오산점과 경기도 오산시가 북한 이탈 주민의 구강건강 증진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양측은 북한 이탈 주민들에게 치과 진료 등을 제공할 방침입니다. 대한치과위생사협회가 구월 일일까지 치과위생사 사진 공모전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사진 공모전은 치과위생사 명찰을 폐용한 모습이나 일터에서 행복한 순간 등을 사진 작품으로 출품하면 됩니다. 김천대학교 치기공학과가 케이디텍스 이공이이 국제학술대회에서 진행된 학생 실기 경진대회에 참가해 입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김홍식 학과장은 글로벌 치기공 인재 양성을 목표로 실무 중심 교육을 하고 있다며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매회 우수한 입상을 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팔천 원.
특곰탕은 만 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osstemimplant.